구월 십육일 화요일 오늘 NPB 크보 한 번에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어제 주간은 뭐 이렇게 뭐 배팅 메리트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좀 뭐 배팅을 좀, 어, 좀 자제하셔라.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 어제 두 콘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요코승에 하나 오버를 안 볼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안 볼 수 없는 거를 그대로 들고 가는 건 단콘 두 콘에서는 조금 메리트가 별로 없거든요. 예. 근데 어쨌든 뭐 들어오긴 했어요. 예, 들어오긴 했는데 제가 뭐 배팅 추천을 그렇게 많이 드리진 않았다는 거. 메이저리그는 아주 좋았습니다. 예, 아주 좋았고 한 경기 빼고 다 맞았는데 어제 이제 풀 경기가 아니잖아요. 제가 어제 뭐 코멘트 할 때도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어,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 경기를 한 경기 죽이는 케이스도 있고, 예, 그래도 그런 게 살짝 거슬리긴 하지만 그래도 뭐 들고 갈 만하다는 마인드였고, 근데 통수를 좀 시게 쳤네요. 그쵸? 예. 리처드슨을 못 치는 거는 그렇다 치는데 미네 불펜도 못 털어먹는 건, 어, 좀 그렇긴 하다. 아무튼 어제는 양키가 하나 저기였고요. 역배 역배 뭐 잘 잡았고, 예, 전체적으로 한 경기만 틀렸으니까요. 예, 좋았다. 필라 역배, 예, 틀 마엔, 에리 마엔. 에리도 사실은 조금 좀 리스크가 있지만은 좀 그래도 뭐 괜찮다고 봤고요. 예, 잘 들어와 줬네요. 자, 오늘 NPB 크보, 일단 엔피비는 한 경기고요. 예, 크보는 정경기인데 오늘 우치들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오늘 난이도가 좀 높은 날로 생각이 되기는 하는 것 같고요. 배당도 조금 좀 냄새나게 준 배당들도 많아서 걸을지 가져갈지 고민들이 좀 중요할 것 같기는 해요. 예, 일단 엔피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오릭스 지바롯데 단콘이고요. 어, 똥대똥 매치업인데 그래도 나은 똥은 당연히, 예, 오릭스고, 최근엔 똥모드기는 해요. 이 양반들도. 그죠? 예, 일단 뭐 오릭스는 그래도 가을 야구 진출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팀인데 소백 만나가지고 완전 똥이 돼버렸죠 최근에. 예, 올 시즌 소백만 만나면 진짜 뭐 정신을 못 차리는 오릭스인데 그 모습이 그대로 나왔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빠따는 괜찮았고 홈런이 좀 안 터져서 점수가 안 났던 오릭스인데 이번 소뱅과의 시리즈에서는 아, 빠따도 많이 못 쳤어요. 예, 확실히 그냥 뭔가 좀 기가 팍 죽는 느낌이에요. 예, 기가 팍 죽는 느낌이야. 지바롯데 요즘 뭐 똑같습니다. 예, 불펜은 구리고 빠따는 적당히 치고 약간 오버팀 성향이 있고요. 자, 오늘 선발은 타지마 다이키 대 기무라 유토 이렇게 만납니다. 타지마 다이키는 소타니의 마이너스 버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친구죠. 예, 크로스형이고 커브 좋고 구위가 이제 소타니에 비해서는 조금 더 떨어지고, 최근 삼 년간의 성적도 보면 삼 점대 초중반을 찍을 정도로 뭐 크게 뭐 발전을 하지도, 예, 크게 떨어지지도 않는 딱 그 정도의 선수라고 보시면 되고, 정확하게 한 사 옵션 정도 기대치의 친구죠. 예. 일단 오늘은 그래도 뭐 최근에 좀 상태는 좀 안 좋거든요. 예, 콜스 언저리에 좀 찍는기는 찍는데 그렇게 꽉 찬 콜스는 아니고, 예, 하이 퀄리티의 콜스는 아니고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무난한 피칭 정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어쨌든 오늘 일정은 십일 시고 나오는 일정이라서 조금 좀 기대치는 좀 올려볼 만하다 이런 거고, 올 시즌 지바로 때는 세 번 만났는데 중간이 없었습니다. 예, 한 경기는 완봉이었고, 예, 두 경기는 패전 패전 먹었고, 완봉했던 경기는 시즌 초반의 경기였기 때문에 좀 감안하고 봐줘야 되는 건 있는 것 같고요. 지바로 때는 시즌 초반하고 지금하고 완전 팀의 악고가 좀 달라진 시점이라서, 네, 아무튼 근데 오월, 칠월 달에 만났을 땐 둘 다 시게 털렸고 패전 패전 먹었다.
기무라 유우토 올 시즌 데뷔한 신빙이고요. 공오 년생 어린 나이에 이제 빠르게 일 군에 진입을 해가지고 삼 점 삼삼이니까 뭐 이렇게 나쁜 성적은 아니라고 보여지죠, 그죠? 조조마린을 또 홈으로 쓰는 지바롯데이기 때문에 어, 공오 년생 신빙 일 년차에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다. 어, 나쁘진 않다 이런 거고. 근데 이 양반도 확실히 뭐 안정적이진 않아요. 예, 약간 뭐 퀄스 언저리를 꾸준히 찍어주긴 합니다만 평균 실점 한 이 점 정도는 깔고 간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신빙 특유의 그 원정 성적이 최악으로 나오는 그 정도 느낌은 좀 아니라는 점. 음, 그래서 선발은 사실 뭐 고놈이 고놈 같아 보이거든요. 저는. 예, 고놈이 고놈 같아 보이는데 일단은 이 경기에서 딱 마음에 안 드는 건 똥배입니다. 똥배. 오릭스 똥배. 어, 일단 당연히, 어, 올 시즌의 상대 전적도 오릭스가 낫고, 아무래도 오릭스도 불펜이 불안하다고는 하지만 지바롯데보다는 훨씬 나은 불펜이고, 선발은 저는 고만고만하다고 보거든요. 그냥 뭐 타지마다 이렇게 조금 낫다 이 정도인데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는 아니라고 보고. 근데 일 점 사사, 일 점 삼사를 받을 매치업인가, 이게 단콘에서, 예, 이게 똥배를 찍을 만한 경기인가에 대한 의구심이 굉장히 듭니다. 올 시즌 뭐 상대 전적은 홈에서 칠 승 삼 패로 압도적이기도 하고, 예, 그렇기는 합니다만 이번 소뱅과의 매치업에서 오릭스가 분명히 좀 꼬무르기 어느 정도 좀 나왔단 말이죠. 예. 그런 부분까지 감안했을 때 똥배는 저는 전혀 메리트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예, 지바롯데 역배 프렌 육 점 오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크보 경기들이고요. 예, 크보 경기들 오늘 비예보가 있는 경기가 이 두산 경기가 조금 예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케이티 경기, 어, 수도권의 두 경기가 조금 비예보가 있다. 경기를 할지, 할지 안 할지를 잘 모른다. 두산은 지난주에 좀 많이 안 좋았죠, 그렇죠? 원래 이제 고춧가루 시즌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산이나 키움 같은 팀들이 성적이 좀 괜찮게 나오는 타이밍이거든요, 지금이. 근데 지난주에는 조금 아쉬웠고, 근데 대체적으로 원정 경기가 좀 많았다는 거. 예, 그리고 이길 수 있는 경기들도 있었는데 불펜에서 다 터졌다는 거. 예, 그런 부분들. 반대로 키움은 고춧가루를 잘 뿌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타격감이 굉장히 좋은 시점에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래도 뭐 고춧가루를 좀 뿌릴 수 있는 것 같고, 불펜이 항상 좀 불안해서 그냥 오버팀이에요, 요즘에. 그죠? 예, 빠따 잘 치고 불펜이 별로기 때문에. 어, 똥대똥 매치업이잖아요. 그쵸? 사실상 가을 야구가 압도적으로 탈락한 두 팀이고, 예, 근데 나름대로 이런 또 어둠의 한국 시리즈는 또 그들끼리는 좀 치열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두산이 올해 키움 상대로 구 승 사 패로 굉장히 많이 앞서 있고, 나은 똥의 모습을 보여줬고, 홈에서는 사 승 무패로 홈에서는 키움 상대로 패배한 적이 없다. 어, 이런 부분들. 오늘 선발은 곽빈입니다. 비니가 근데 참 저는 참 기대가 이하네요. 그죠? 예, 올해도. 예, 일단은 뭐 작년에 뭐 한 시즌 정도 좀 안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작년에 워낙 이제 극단적인 투고, 그러니까 타고 리그기도 했고, 뭐 이게 안식년이 좀 한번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래서 뭐 한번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올해도 어쨌든 뭐 부상으로 뭐 이렇게 어, 시즌 중반에 이제 복귀를 했고 그렇기는 한데, 전체적으로 작년 올해 성적이 너무너무 아쉽다는 생각을 하네요. 저는 더 높게 보는 선수기는 한데, 예. 아무튼 그렇다. 어, 최근에 피칭들은 정말 뭐 뜨뜻미지근하고요. 예, 콜스 언저리 찍고 있는 그 정도 느낌인데, 그나마도 실점들이 평균적으로 삼에서 사 실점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좋게 봐주기가 좀 그렇습니다. 최근 열 경기에서도 사 점 사공이기 때문에 이 비니는 우리가 알던 비니의 모습은 올해는 그렇게까지 뭐 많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뭐 버닝이 한번 나온 달이 있거든요. 칠월 달에. 예, 그럴 때 한번 쭉 좀 치고 나갈 줄 알았는데 팔월 달에 바로 꼬꾸라지는 모습. 음, 그렇고 키움전 상대 전적은 좀 좋았고 오늘 좀 자존심 매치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자존심 매치업이기 때문에 오늘 뭐 호투 정도 좀 나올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들고요. 예, 유독 키움전에 좀 강점을 좀 보여주긴 했다. 라울 알칸타라, 어, 작년에 좀 시기에 망했던 알칸타라인데 올해는 그래도 복귀해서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구속도 좀 회복이 됐고요. 예, 그리고 스플리터를 주무기로 쓰는 양반인데 그 스플리터도 충분히 어느 정도 좀 경쟁력 있게 좀 나와주고 있고, 어, 그래서 두 가지 요소 때문에 올해 좀 괜찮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복귀해가지고 친정팀 상대로 올 시즌에 두 경기를 던졌거든요. 홈에서는 육 이닝 무실점, 원정에서는 육 이닝 이 자책하면서 둘 다 뭐 괜찮게 던졌다. 올해 알칸타라가 홈원정 차이를 조금 많이 보여주기는 많이 보여주거든요. 예, 근데 최근에는 원정에서도 뭐 그런 대로 잘 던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잠실구장은 사실상 홈구장과 가까운 구장 아니겠습니까? 알칸한테는. 그죠? 어, 일단은 뭐 몇 가지 좀 고려해야 되는 요소 정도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똥대똥 매치업이긴 하지만 에이스급 자존심 매치업이라는 거. 예, 당연히 뭐 최근의 분위기만 봤을 때는 키움이 어, 더 낫고 선발 쪽에서도 키움이 좀 더 나은 어, 이런 모습이기는 한데, 두산이 홈에서 키움한테 패배한 적이 없고, 그리고 두산의 연패 장수도 조금 좀 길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어, 약간은 좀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들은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두산은 불펜 쪽에서의 리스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사실 키움도 불펜이 뭐 누구 하나 뭐 진짜 뭐 숨 넘어가면서 막잖아요, 솔직하게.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요거는 키움 쪽이 조금 더 땡기는 그 정도 매치업 아닌가. 키움 역배 프렌 칠 점 오 오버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삼성 대 롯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너무너무 중요한 매치업이죠. 그렇죠? 예, 오늘하고 내일 이 연전으로 치러지는 매치업인데요. 이제 롯데하고 삼성은 지금 순위를 맞닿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 한 경기 한 경기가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어, 그런 상황이 됐고요. 일단은 삼성은 요즘에 참 경기력이 좀 그래요. 그렇죠? 예, 빠따가 별로인데다가 불펜은 계속 좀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고, 어제는 뭐 양창섭, 그저께는 양창섭이 캐리를 해주면서 예, 불펜의 어떤 리스크를 좀 지웠던 그런 경기이긴 한데, 최근에 빠따도 좀 뜨뜻미지근하고 예, 불펜도 계속 불안하기 때문에 약간 악순환이 좀 나오고 있는 최근의 삼성이다. 롯데는 이제 연패 한번 끊고 연승 한번 탈 것 같긴 했거든요. 예, 분위기 타면서. 음, 근데 어쨌든 연패 한번 끊고 두 경기 모두 승리를 거뒀고, 이 에스에스지와 불펜 싸움에서 개싸움 끝에 승리를 거두고 이런 것들은 분위기적으로는 그래도 롯데 쪽으로 좀 괜찮게 좀 봐줄 만한 요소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요. 오늘 내일 이 두 경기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경기들은 이제 어, 포스트 시즌 비슷한 그런 흐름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당연히 뭐 투수가 흔들린다 싶으면 빨리빨리 바꿀 것이고, 예, 그리고 뭐 수비 실책 하나, 어, 그리고 뭐 이런 작은 플레이 하나에서 경기 흐름이 확확 갈릴 수 있다는 거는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라비토는 가라비토는 일단은 공 자체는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 예, 여러분들도 뭐 던지는 걸 보셔서 아시겠지만 공 자체는 굉장히 위력이 있거든요. 이 양반 구인당 삼진도 열 개 이상 뽑아내고 있고, 아무리 조크보 조크보 하더라도, 아우 시끄러 씨. 음, 조크보 하더라도 구, 어, 이닝당 삼진 이상 하나 이상 뽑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근데 충분히 그렇게 뽑아주고 있다. 대체적으로 공의 구위라든지 변화구들의 완성도가 대체적으로 괜찮다 이런 건데, 이 양반의 이제 단점은 그 도루 문제가 좀 심각해요. 최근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불거지면서, 예, 상대팀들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물고 늘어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일단은 롯데 같은 경우에도 좀 도루를 좀 할 수 있는 팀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중요한 경기, 단기전스러운 이런 경기에서는 그런 것들도 저는 꽤 중요한 요소라고 보이고, 예. 가라비토가 이제 그런 쪽에서 파생돼서 이제 멘탈 터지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몇 번 봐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리스크고, 막 이렇게 오늘의 롯데는 뛰고 막 번트 대고 하면서 약간 좀 흔들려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런 느낌. 올 시즌 롯데는 원정에서 한번 만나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 무자책으로 뭐 승투를 한 바가 있습니다. 가라비토 공 자체는 기대가 있는데 이런 단기전에서는 조금 리스크가 올라가는 선수 아닌가, 예, 그 정도 생각이 듭니다. 불펜 쪽에서는 전 그래도 롯데가 좀 낫다고 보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여기가 이제 감보아가 나왔어야 되는데 박진이 나와버리죠, 그죠? 예, 이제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예, 당연히 롯데 그리고 김태형 감독의 특성상 이 경기를 절대 버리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버릴 수도 없고요. 예, 오늘 내일 경기를 죽을 똥 살똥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롯데 입장에서 괜찮은 거는 롯데는 목요일날 경기가 없어요. 근데 삼성은 목요일에도 경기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화, 수, 목 삼성은 경기를 하고, 근데 롯데는 오늘하고 내일만 경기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 하루 쉬기 때문에 불펜을 오늘 내일 뭐 당연히 총 동원을 할 것이고, 이런 식의 경기를 주말에 에스에스지 상대로 한번 이겼단 말이야. 물론 이제 그거는 홈에서의 경기이기는 했지만은 그런 경기도 한번 이겼다는 거는 롯데가 오늘도 충분히 어, 해볼 만한 경기 정도는 만들어 볼 수 있지 않나, 그 정도 생각이 들고, 박진 어, 최근에 뭐 이제 롱으로 좀 나온 경기들에서도 이 이닝 삼 이닝 던지면서 일 실점 일 실점 나름대로 뭐 자기 역할을 좀 해주고 있고, 불펜이라서 샘플이 좀 적긴 하지만 최근 열 경기에서 일단 삼 점 초반대 찍고 있거든요. 예, 결국에는 뭐 박진한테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한 바퀴를 버텨라 이거를 바라는 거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좀 기대를 하는 거고, 어차피 좀 빨리빨리 바꿀 거고. 근데 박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폼은 좀 괜찮긴 한데 삼성전 역대 전적이 싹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아주 뭐 유의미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은근히 삼성이 속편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가라비토가 이게 얼마나 캐리해줄 수가 있는지가 좀 중요한 매치업인데 꽈구로 캐리가 가능할까라는 의구심이 저는 최근에 롯데 기세를 보면은 약간 의구심이 좀 들고요. 불펜 싸움 들어갔을 때는 어차피 진흙탕 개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삼성 똥배는 별로 의미가 없다. 예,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실제로 올 시즌 롯데가 삼성을 많이 잡아오기도 했고, 롯데 역배 프렌 십 점 오 오버 보겠습니다. 다음은 엔씨 대 에스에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배당이 너무 이상하게 배당을 줘버렸죠. 그죠? 예, 오늘 약간 배당이 좀 꾸릉내가 나는 경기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경기가 이 경기입니다. 이게 사실 엔씨를 보기에는 전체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그런 매치업인데 배당을 이거 에스에스 쪽으로 너무 잘 줬고, 이거 보나마나 이거 미친듯이 몰릴 거거든요. 이거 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에스에스지 이런 거는. 예, 이런 날에는, 이런 날에 이런 경기가 제일 위험하거든요. 예. 자, 일단 엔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두산 만나가지고 좀 기분 좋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죠? 예, 지난주에 이제 세 경기를 했는데 두산 만나가지고 이제 불펜 잘 털어먹으면서, 예. 최근에 엔씨의 특징은 그래도 뭐 불펜이 얼레벌레 좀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선발들이 좀 별로라서 그렇지 불펜 쪽에서 은근히 이 경쟁력을 보여주면서 경기 후반에 좀 뒤집어서 이기거나 이런 흐름이 좀 많다는 거. 에스에스지는 요즘 타격감 좋기 때문에 뭐, 어, 요 구간에서 가장 좋을 만한 메리트가 있는 팀인 거는 확실합니다. 근데 어쨌든 롯데 마지막 원정에서 불펜 싸움에서 패배를 했거든요. 예, 이때 불펜 쪽에서 나와가지고 실점이 나왔던 게 최민준, 김민, 김택형, 송영진, 조병현. 이게 롯데 원정이 롯데가 홈에서 분위기를 한번 타면은 이게 걷잡을 수 없는 흐름이 한 번씩 나오잖아요. 이제 그런 식의 경기기는 했지만 어쨌든, 어, 에스에스지가 최대로 이제 자랑할 수 있는 건 불펜인데 이 경기에서 불펜이 이렇게 너무 시게 터졌다는 거는 좀 생각을 좀 해볼 만한 요소 같기는 해요. 어쨌든 제가 판단하기에는 엔씨도 불펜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느끼거든요, 저는. 음, 그런 면에서 오늘 엔씨도 일단 해볼 만한 요소 정도는 있어 보인다. 어, 자, 일단 올 시즌에 엔씨는 에스에스지 만나서 정말 힘을 못 썼습니다. 사 승 일 무 팔 패 하고 있고, 요즘에 에스에스지 타격감이 아주 좋고, 예, 그리고 선발 보세요. 로건 알렌 요즘 휴먼 아니에요. 이 친구 최근 열 경기 이알에이를 보면 일 승 삼 패 칠 점 삼일이거든요. 이게 노건이보다 못한 수준으로 던지고 있단 말이야. 어, 휴먼이 아니야. 근데 지금 배당이 왜 이렇게 줬을까요? 그죠? 예, 엔씨가 올해 에스에스지한테 이기지도 못했고 로건 알렌이 나오고, 예, 상대는 앤더슨이 나오는데.
앤드 이게 배당을 이렇게 줄 만한 요소는 직전 경기 엔씨 원정에서 이제 앤더슨이 더 경기를 던졌고 육 이닝 삼 실점 이 자책을 했거든요. 삼진도 열한 개나 뽑았어요. 잘 던졌어. 근데 이 경기를 졌어. 어, 이 경기 신민영 나오는 경기였고, 신민영은 에스에스 상대 전적이 좀 좋은 애거든요. 근데 이 경기를 왜 졌냐? 불펜 싸움에서 졌어요. 어, 그 불펜 싸움에서 졌어. 음. 그러니까 이게 형들, 저는 솔직하게 이러니 저러니 해도, 예, 로, 로건 알렌 지금 휴먼이 아닌 시점에서 이 정도 배당을 주는 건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안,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반대를 볼 만한 요소도 저는 있다는 생각은 해. 어. 일단 엔씨가 요즘 불펜이 나쁘지 않다. 어, 실제로 앤더슨이 나왔던 경기 신민영 내놓고 이기기도 했고. 근데 알렌 이놈 새끼가 이제 제일 문제죠, 그죠? 어, 이놈이 진짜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이 경기는 에스에스지는 찍지 마시라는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 예, 그 정도 매치업이긴 한 것 같습니다. 엔씨 역배 프렌 칠 점 오는 오버 보겠습니다. 여기도 비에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비에보가 뭐 계속 바뀌기 때문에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어지간하면 경기를 하려고 할 텐데 뭐 안 따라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추천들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케이티는 요즘 타격감이 좋습니다. 그죠? 예, 타격감이 좋기 때문에 많이 이기고 있고, 예, 그리고 케이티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중간다리 불펜들, 그죠? 중간다리 불펜들을 지난주에는 이제 일정상에 이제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선발을 빼가지고, 어, 불펜으로 집어넣는, 어, 이 이강철 감독의 운영이 잘 먹혀 들어갔단 말이죠. 근데 제가 지난주 일요일부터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이게 이번 주는 안 됩니다. 운영이. 그죠? 예, 이번 주는 일정이 팍팍하기 때문에 선발을 빼서 불펜으로 쓸 수가 없는 일정이에요. 예, 이강철 감독은 뭔 짓을 할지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쿠에바스 이틀 쉬게 나오게 해가지고 막 백구 던지게 하고 막 그랬던 <laughs> 양반이기 때문에. 근데 일정상으로 불가능하긴 해요, 사실상. 예, 그래서 케이티의 이 중간다리 이슈는, 어, 이제 어느 정도 좀 가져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예. 아무튼 뭐 요즘 타격감은 좋다. 어, 팀적인 분위기도 좋고. 엘지는 일단 홍창기가 복귀한 게 조금 기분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홍창기가 복귀해서 빠르게 또 안타를 또 때려내기도 했고, 예, 근데 아직까지 뭐 풀경기를 소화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죠. 빠따는 뭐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불펜 쪽에서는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빠따에 왔구나 불펜에 왔구는 저는 케이티하고 엘지하고 좀 비슷비슷한 것 같거든요. 현 시점 기준으로. 음. 에스케이티가 지난주에는 뭐 불펜이 괜찮았지만 이번 주에도 괜찮다고 얘기는 못 해줄 것 같고요. 더더군다나 엘지 빠따를 만난다고 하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불펜 먼저 터트리기 싸움이거든. 이거는 또. 음.
자, 오늘 선발은 엠마누엘 드 헤이수스 대 손주영이 만납니다. 어, 헤이수스는 제가 이제 지난번에 등판을 할 때도 엘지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었죠. 헤이수스는 작년에 굉장히 좌에 강한, 그리고 우에는 굉장히 약한 어, 그런 타입의 선수였는데 올해는 그 두 개가 조금 좀 어, 이렇게 됐고, 일 년마다 이게 선수들의 특성이 좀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예, 근데 기본적으로 헤이수스는 뭐 좌에 강하고 우에 약한 타입이기는 한데 올 시즌에 조금 좀 잦아들었고, 와이스 같은 경우에도 올해 좀 그래요. 와이스가 원래 좌상바가 좀 있거든요. 예, 있는데 올해는 조금 좀 어, 그게 좀 이렇게 조정이 좀 돼 있는 상황이다. 근데 엘지도 어, 작년 대비 우타자들이 많이 수혈이 돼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헤이수스가 작년에 엘지전에는 굉장히 강했단 말이죠. 근데 올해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 예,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 강하지 않은 부분 중에서 하나 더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장성우 이슈인데, 헤이수스가 케이티에 오면서 이제 장성우하고 호흡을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엘지가 케이티전에 강점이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도루예요. 예, 일단 케이티의 야구는 어때요? 한두 점을 지켜서 이겨야 되는 야구란 말이에요. 근데 장성우가 있으면은 도루를 대놓고 내줘요. 근데 엘지는 도루를 잘하는 팀이고, 헤이수스는 리그에서 도루 제일 많이 내주는 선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엘지전에 안 좋아진 이유가 여러 가지 요소가 좀 버무려진 건데, 아무튼 올해 헤이수스는 엘지전에 좀 별로인 게 맞다. 어, 이렇게 좀 봐주는 게 어, 맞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 뭐 직전 경기도 좀 별로였는데 이거는 뭐 불펜 털어먹어서 케이티가 뒤집기는 했죠. 반대 선발은 손주영이고요. 이제 최근에 이제 잔여 경기 일정이다 보니까 로테가 조금 어, 밀려서 나오는 일정들이 있잖아요. 요런 일정일 때 저는 주영이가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분에 부담이 심할 테니까 주영이도 그렇고 어, 저기 승기도 그렇고. 근데 오늘은 거의 정상 로테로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요런 장점은 조금 좀 상쇄돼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주영이도 케이티전 전적이 조금 좀 아쉬웠어요. 아무래도 케이티가 이제 자원상대 좀 나름 메리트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올 시즌 한 경기는 엄청 잘 던졌고 한 경기는 엄청 안 좋았고, 예, 그래서 주영이도 좀 리스크가 있다고 보고, 저는 어 일단 선발의 리스크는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는데 헤이수스가 조금 더 리스크가 큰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기에는. 예, 그래서 선발 쪽에서는 거의 비슷한데 엘지가 조금 낫다, 어, 이 정도인 것 같고, 불펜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난주하고 케이티를 똑같은 선상에 놓고 판단하면 저는 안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런 면에서 그냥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누가 먼저 불펜을 터트릴 것이냐, 예, 그 싸움이 될 가능성이 좀 크지 않나. 그래서 경기 후반에 경기 후반에 불펜 싸움에서 갈릴 것 같은데, 사실상 이거는 저는 분석으로 조금 접근이 어려운, 예, 그 정도 상황이라고 보고, 전체적으로 조합을 했을 때 저는 그래도 엘지가 좀 나아 보이는 매치업인 것 같아서 엘지 역배 프렌 팔 점 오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지막 경기 가기 전에 여러분들 따봉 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기아 대 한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는 요즘 그래도 조금 좀 이깁니다. 그렇죠? 예, 불펜 사고가 조금 덜 나는 시점이고요. 예, 빠따도 뭐 쏘쏘합니다. 빠따 좋다고 얘기하면 좀 그런데, 예, 빠따 사실 안 좋은 쪽에 가깝긴 하죠. 아무튼 요즘에 좀 불펜 좀 돌아가면서 슬슬 좀 이기고 있긴 하다. 한화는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그렇죠? 예, 약간 최근에 뭐 선발들이 조금 안 좋은 경기들도 있지만은 빠따들로 다 뒤집어서 이기고 있고, 최근 열 경기 중에 아홉 경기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뭐 이제 어, 투수진이 좀 안 좋은 키움을 좀 만났다는 것도 감안은 해줘야 되겠지만은 전체적으로 꾸준히 타격감이 좋기 때문에 별로 흠잡을 게 많이 없다. 이 경기도 사실은 배당을 한화 쪽으로 좀 잘 준 경향이 있기는 있거든요. 근데 약간은 좀 뭐 봐줄 만한 요소 같은 거는 양팀 상대 전적이 지금 여섯 경기 연속 홈팀이 좀 승리를 거두고 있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일 점 사육이면은 뭐 그래도 생각보다 배당을 잘 준 느낌은 있어도 그렇기는 하다. 오늘 선발은 김태영이 나오고요. 예, 김태영은 사실상 뭐 이제 불펜데이 비슷하다게 좀 보셔야 되겠죠. 일단 이 친구가 이제 올해 데뷔를 했는데 이 군에서의 성적은 좀 많이 좋지가 않았어요. 제가 이 군에서 그래도 올려볼 만한 티켓 정도 끊으려고 하면 볼삼비가 어느 정도 좀 받쳐줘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사십구 이닝 던지면서 삼진도 서른 개밖에 안 되고 볼넷도 서른한 개, 사사구 합치면은 서른다섯 개, 볼넷 삼진 비율이 이게 너무 안 좋거든요. 예, 이 군에서 이알에이도 팔 점 사 이렇게 찍고 있고, 예, 그래서 일단 뭐 일 군에 올라와서 지금 나름대로 오픈빨 같은 건 좀 괜찮은 시점이에요. 한 다섯 경기 던졌고, 어, 일단 뭐 이 이닝 피칭, 사 이닝 피칭 하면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분석이 많이 돼 있는 선수가 아니란 말이죠. 예, 그런 면에서 소위 이제 오픈빨 같은 거, 예, 오픈빨 같은 거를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로케이션이 선발 길게 버티기에는 조금 좀 애매한 로케이션이긴 하거든요. 서드 피치가 없어. 음, 포심하고 슬라이더 커브밖에 안 던지기 때문에 서드 피치가 없어가지고 반대손 타자한테 분명히 좀 리스크가 있을 거고, 그냥 뭐 이제 오픈빨이 있는 시기라고 보여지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처음 만날 때는 투수가 좀 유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고. 근데 일단 한화는 올 세 번째 만나는 거거든요. 한화 만나가지고 원정에서 이제 이 점 일 이닝, 이 이닝 이렇게 던졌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낯설음이 무기가 조금 덜해 있는 시점일 것이다. 예, 오늘은 상대적으로. 그래서 저는 뭐 이 경기는 뭐 일단 뭐 기아도 당연히 뭐 이겨보려고 할 것이고, 예, 불펜 뭐 총동원령을 좀 내려보겠죠. 근데 기아도 화수목 일정이거든요. 예, 화수목 일정이기 때문에 불펜을 그렇게 뒤없이 확확 박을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살짝은 들기는 하고요. 예, 한화승의 오버 보겠습니다. 자, 예, 오늘 우치도 좀 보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오늘 다들 아시다시피 풀 경기가 아닌데다가 우치가 나올 수도 있는 경기, 예, 그리고 배당도 좀 냄새나게 준 경기들도 좀 있다 보니까 조금 좀 고민들이 마시, 많으실 만한 그런 날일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런 날은 좀 베팅을 하시는 게 괜찮지 않나. 예, 예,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녹화는 여기까지.